부동산 알림이입니다. 연예인들이 많이 산다고 유명한 경기도 수지구. 오늘은 경기도 수지구의 부동산 시장에서 최근 매매가와 전세가가 큰 폭으로 하락한 상위 스무 개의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를 돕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한 궁금하신 지역이 있다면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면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주셨다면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이 버들치 마을 성복 힐스테이트 삼 차. 버들치 마을 성복 힐스테이트 삼 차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백육십팔 제곱미터, 공급 면적 백구십구 제곱미터 육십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오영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구 점 팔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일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육 점 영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에 십삼 점 삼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시월 십일에 칠 점 영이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구 점 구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영 점 칠억 원입니다. 십구 위 삼성 일 차. 삼성 일 차 아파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에 위치하며 전용 면적 백삼십오 제곱미터, 공급 면적 백육십삼 제곱미터 사십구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오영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칠 점 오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사 점 팔삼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일에 십일 점 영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칠일에 사 점 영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칠 점 팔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영 점 사억 원입니다. 십팔 위 동천 센트럴자이. 동천 센트럴자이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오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구 점 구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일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칠 점 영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칠일에 십삼 점 사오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에 육 점 삼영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칠 점 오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이 점 영억 원입니다.
십칠 위 성동마을 엘지빌리지 일 차. 성동마을 엘지빌리지 일 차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하며 전용 면적 백구십삼 제곱미터, 공급 면적 이백사십 제곱미터 칠십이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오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 점 이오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삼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칠 점 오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에 십삼 점 팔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일월 십칠일에 오 점 삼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구 점 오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이 점 영억 원입니다. 십육 위 성동마을 엘지빌리지 일 차. 성동마을 엘지빌리지 일 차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백육십이 제곱미터, 공급 면적 이백삼 제곱미터 육십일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육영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구 점 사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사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오 점 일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십삼 점 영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구일에 오 점 사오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구 점 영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이 점 오억 원입니다. 십오 위 벽산첼 십일 차. 벽산첼 십일 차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하며 전용 면적 백구십이 제곱미터, 공급 면적 이백사십팔 제곱미터 칠십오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칠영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팔 점 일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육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삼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오 점 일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에 십일 점 팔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에 사 점 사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구 점 삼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일 점 영억 원입니다. 십사 위 동천자이. 동천자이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칠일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팔 점 구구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칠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육 점 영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에 십이 점 칠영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에 육 점 이칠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칠 점 팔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이 점 영억 원입니다. 십삼 위 심곡마을 광교 힐스테이트. 심곡마을 광교 힐스테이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백삼십사 제곱미터, 공급 면적 백육십오 제곱미터 사십팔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칠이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구 점 칠팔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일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육 점 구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일에 십삼 점 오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오일에 오 점 삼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팔 점 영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영 점 오오억 원입니다. 십이 위 광교 상록자이. 광교 상록자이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에 위치하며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공급 면적 팔십삼 제곱미터 이십오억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칠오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칠 점 칠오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칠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사 점 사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에 십일 점 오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칠월 팔일에 사 점 오삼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육 점 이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일 점 오억 원입니다. 십일 위 성동마을 엘지빌리지 일 차. 성동마을 엘지빌리지 일 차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이백사십오 제곱미터, 공급 면적 삼백사 제곱미터 구십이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구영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이 점 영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입니다. 전세가율은 팔십삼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십 점 영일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사일에 십오 점 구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일에 팔 점 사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와 최근 전세가는 동일하게 십 점 영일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이 점 삼억 원입니다. 십이. 심곡마을 광교 힐스테이트. 심곡마을 광교 힐스테이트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에 위치하며 전용 면적 백오십팔 제곱미터, 공급 면적 백구십 제곱미터 오십칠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구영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구 점 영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칠십팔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칠 점 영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구일에 십이 점 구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육일에 육 점 일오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팔 점 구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사 점 오억 원입니다. 구 위 성동마을 수지자이. 성동마을 수지자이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백오십 제곱미터, 공급 면적 백구십이 제곱미터 오십팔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구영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칠 점 팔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칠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육 점 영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사일에 십일 점 칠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이일에 오 점 일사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팔 점 팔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영 점 오억 원입니다. 팔 위 버들치마을 성복자이 이 차. 버들치마을 성복자이 이 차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하며 전용 면적 백오십칠 제곱미터, 공급 면적 백팔십칠 제곱미터 오십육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삼 점 구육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구 점 삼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입니다. 전세가율은 팔십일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칠 점 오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에 십삼 점 이육삼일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일월 구일에 칠 점 삼삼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십 점 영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오 점 영억 원입니다. 칠 위 광교 상록자이. 광교 상록자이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공급 면적 백십일억 제곱미터 삼십삼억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사 점 일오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 점 영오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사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오 점 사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에 십사 점 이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일월 십육일에 오 점 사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구 점 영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일 점 영억 원입니다. 육 위 동천자이. 동천자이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백일 제곱미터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사 점 사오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구 점 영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전세가율은 팔십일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칠 점 삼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일에 십삼 점 사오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에 칠 점 팔삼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구 점 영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오 점 영억 원입니다. 오 위 성동마을 엘지빌리지 일 차. 성동마을 엘지빌리지 일 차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이백이십 제곱미터, 공급 면적 이백칠십 제곱미터 팔십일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사 점 오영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 점 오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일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칠 점 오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육일에 십오 점 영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구월 칠일에 오 점 팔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구 점 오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사 점 사억 원입니다. 사 위 용인 죽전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용인 죽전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이백십일 제곱미터, 공급 면적 이백구십칠 제곱미터 팔십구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사 점 팔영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일 점 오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삼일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십육 점 삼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삼일에 십일 점 오억 원이었습니다. 삼 위 상현마을 금호베스트 빌사단지. 상현마을 금호베스트 빌사단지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에 위치하며 전용 면적 백칠십오 제곱미터, 공급 면적 이백이십사 제곱미터 육십칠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사 점 구팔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사 점 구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입니다. 전세가율은 백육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오 점 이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칠일에 구 점 팔팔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일에 삼 점 구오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칠 점 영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일 점 오억 원입니다. 이 위 래미안 이스트팰리스 사단지. 래미안 이스트팰리스 사단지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전용 면적 백육십 제곱미터, 공급 면적 백팔십칠 제곱미터 오십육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육 점 이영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일 점 팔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입니다. 전세가율은 육십이 퍼센트로 최근 전세가는 칠 점 삼오억 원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칠일에 십팔 점 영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팔 년 시월 구일에 칠 점 구억 원이었습니다. 전세 최고가는 팔 점 오억 원이며 최저 전세가는 육 점 영억 원입니다. 일 위 래미안 이스트팰리스 사단지. 마지막으로 하락금액 일 위는 래미안 이스트팰리스 사단지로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 백팔십오 제곱미터, 공급 면적 이백이십이 제곱미터 육십육 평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매 최고가 대비 칠 점 영영억 원 하락하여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삼 점 팔억 원이며 최근 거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일에 이십 점 팔억 원을 기록했고 최저 매매가는 이천십구 년 구월 팔일에 십 점 팔억 원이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도 수지구 매매가 하락 상위 삼십 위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투자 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